하나님 감사합니다. 어제까지 비가 내리고 참으로 일기가 불순했는데 오늘 이렇게 비도 그치고 바람도 그치고 좋은 날을 주셔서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를 드려옵나이다.
아멘.
오늘 신앙운동 292차 정기 모임으로 이렇게 모일 수 있도록 인도하시니 주님 감사를 하나님 앞에 돌려옵나이다. 비록 이 자리에 적은 숫자가 모였지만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두세 사람이 모인 그곳에 내가 함께 주신다고 말씀하신 주님, 이 자리에 성령께서 저희들과 함께해 주셔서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아버지 앞에 돌려옵나이다.
아멘.
오늘의 <clears throat> 말씀 증거하실 우리 최 목사님, 하나님 이렇게 건강도 회복시켜 주시고 또 오늘 주옥 같은 말씀으로 증거하고 전파할 때 우리 모두가 한결같은 큰 은혜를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우리 또 박 목사님 참으로 꾀꼬리 같은 그 아름다운 음성으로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때 주님이 기뻐 받아주시는 귀한 찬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. 우리 신목사님 이렇게 다리가 불편하고 하나님 힘들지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그 시간을 이렇게 어긋내지 아니하고 이 시간에 이렇게 참석하여서 이 모든 말씀과 찬양을 녹화해서 온 하나님 누구든지 이 말씀을 찬양을 들을 수 있도록 녹화해 주시고 보내주심을 주님 진심으로 감사를 돌려옵나이다. 우리 신목사님 항상 건강하게 지켜주셔서 더욱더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멘.
오늘의 하나님 이 자리가 은혜롭고 축복된 자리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 첫 시간부터 마치는 시간까지 하나님의 성령께서 홀로 주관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옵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 받들어 감사하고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.
아멘.